세훈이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다. 회장님, 저에게 진실을 말씀해 주십시오. 정원 영채 씨가 수아였다는 것 정말 몰랐던 겁니까? 진 회장이 능청스럽게 그러나 눈은 흔들리며 말했다. 세훈아, 내가 너희들 일에 관여 안 하려 했다만 나도 이제야 알았다. 내 아내 정원 영채가 내 핏줄이라는 걸. 믿기 힘든 현실이지만 인정해야 하는 것 아니겠느냐? 세훈이 단호하게 말했다. 정원 씨는 제 아내입니다. 핏줄이든 아니든 제 곁에 있어야 할 사람입니다. 진 회장이 호통치듯 말했다. 아니, 아니다. 내가 아는 것처럼 정원 영채는 공난숙의 딸이다. 호적상 내 아내, 내 며느리. 그러니 당장 이혼하고 호적상 아내인 공난숙 딸 수아와 살 거라. 그게 내 운명이다. 세훈이 분노를 억누르며 말했다. 저에게 정원 씨는 그저 정원 씨일 뿐입니다. 이혼할 수 없습니다. 진 회장이 호통치듯 말했다. 뭐, 너 지금 이 아비의 말을 거역하는 거냐? 내가 감히 내 뜻을 거스르겠다면. 좋다. 당장 후계자 자리 내놓고 이 집에서 나가거라. 내 자리는 없다. 세훈이 이를 악물고 말했다. 아버지. 공난숙이 절규하듯 말했다. 아버지. 내 아버지 살인자야. 차기범이 바로 내 아비를 죽인 원수란 말이다. 그러니 그 차기범의 장례식장에는 절대, 절대 가지 마라. 하늘아. 하늘이 차분하게 동요하지 않으며 말했다. 엄마. 차기범 이사님은 진범이 아니에요. 이미 지난번에 밝혀졌잖아요. 헤라 씨가, 그리고 진 회장님이. 공난숙이 하늘을 붙잡으며 말했다. 아니, 그래도 가지 마. 그 자리에 섰다가 내가 다칠까봐 그래. 숨을 고르고. 그보다 영채, 너 계단 사고 영상을 정원에게 보냈지. 영채 수아가 태연하게 시치미를 떼며 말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왜 그런 짓을 해요? 저도 그 여자 때문에 얼마나 골치 아픈데요. 공난숙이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다. 흥. 연기는 그만. 내가 구실장을 족쳤다. 그 영상을 내가 구실장에게서 받아냈다는 걸 내가 모를 줄 알았더냐. 내가 정원에게 보냈어. 나지막이 은조리듯. 대체 내 속셈이 무엇이냐. 수아. 진태석이 방으로 들어서며 말했다. 차기범에게 아직 미련이 남았을까봐 미행을 시켰다. 헤라가 당황하며 뒤돌아보며 말했다. 미행이요? 저를요? 어떻게 저한테 미행을 시킬 수가 있어요? 진태석이 무시하듯 말했다. 차기범, 그 남자를 내가 방치해서 죽게 한 것이냐? 말해봐. 헤라가 가슴을 치며 말했다.
아니요. 아니에요. 그건 진 회장님께서 저한테 그냥 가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그저 눈물을 글썽이며 진태석이 콧방귀 뀌듯 말했다. 흥. 그래. 내 말이 맞을 수도 있지. 화제를 돌리며. 그런데 말이다. 차기범의 상주가 누가 될 것 같으냐? 미향이 정원에게 말했다. 아가씨, 차기범의 죽음 유감이에요. 하지만 이 집안 며느리로서 상주는 제가 하겠어요. 정원이 단호하게 말했다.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차기범 이사님의 딸입니다. 진 회장이 황 실장에게 귓속 말했다. 며느리가 헤라의 딸이라는 걸 절대 숨겨야 한다. 정원이 상주를 맡게 해서는 안 돼. 당장 막아. 황 실장이 정원을 거칠게 방으로 끌고 가 감금시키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회장님의 명입니다. 여기서 나갈 수 없습니다. 영채수아가 비장하게 말했다. 제가 상주하겠습니다. 저는 차기범 이사님의 호적상 아내 주영채입니다. 공난숙이 미향에게 말했다. 내 딸이 상주를 해야지. 이 집안 사람도 아닌 내가 감히. 미향이 단호하게 영채와 난숙을 막아서며 말했다. 두 분 다 나가주십시오. 이곳은 건양가 며느리가 있을 곳이 아닙니다. 세훈이 허겁지겁 장례식장으로 들어서며 미향에게 말했다. 수아, 정원 씨는 어디 있습니까? 미향이 말했다. 도련님, 아가씨는 회장님 명으로 방에 계십니다. 세훈이 분노하며 말했다. 뭐라고? 하늘이 감금된 정원에게 말했다. 빨리 나오세요. 회장님이 상주를 못하게 하실 거예요. 세훈이 정원의 손목을 잡으며 울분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당장 멈춰요. 당신이 어떻게 감히 건양가 며느리답지 않게 이런 자리에 설 수 있어요. 세훈이 정원을 끌고 나가려다가 멈칫한다. 세훈이 힘을 풀고 후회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다. 미안합니다. 나는 당신이 차기범 이사님의 딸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정원이 눈물을 참으며 손목을 뿌리치고 단호하게 말했다. 아닙니다. 사과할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 계단 사고 영상을 보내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저는 알았습니다. 혜라가 범인이라는 것을. 정원이 상주 자리로 다시 돌아서며 말했다. 저는 제 아버지를 죽게 한 사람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서는 겁니다. 윤비서가 조심스럽게 헤라에게 말했다. 사모님, 그날 119 신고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 기자가 찍은 계단 사고 영상이 안진아에게 넘어갔다고 합니다.
혜라가 분노에 떨며 말했다. 봤지? 봐. 진 회장이 차기범을 방치해 죽게 한 거야. 그리고 그 영상을 정원에게 보낸 것도 진 회장일 거야. 도청을 하고 있던 진태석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며 비웃듯 말했다. 흥. 혜라, 너는 끝까지 내 죄를 남에게 덮어씌우는구나. 혜라가 놀라 말했다. 회장님. 진태석이 냉정하게 말했다. 내가 말해주지. 차기범은 계단에서 떨어지자마자 즉시 사망했다. 내가 판단했다. 그러니까 119를 부를 필요가 없었다. 내가 죽인 게 맞다. 내가 방치한 게 맞아. 진태석이 혜라에게 다가서서 속삭이듯 말했다. 하지만 내가 내 죄를 안 죽인 걸로 처리해주겠다. 내가 내 편이 되어주겠다. 그러니 죄책감을 가져라. 내가 차기범을 죽게 했다는 죄의식을 가져. 혜라가 혼란과 공포에 질려 속으로 말했다. 즉시 죽었다고. 내가 정말. 공난숙이 영채와 심각하게 대화하며 말했다. 봤지? 정원이 저렇게 나서는 이상 우리의 전술은 바뀌어야 한다. 영채 수아가 차갑게 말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엄마. 공난숙이 말했다. 정원이 차기범을 혜라가 죽인 걸로 믿게 해야 한다. 진 회장에게 분노를 돌리게 해선 안 돼. 정원의 복수심을 오직 혜라에게만 집중시켜야 해. 그게 우리에게 유리하다. 정원이 어두운 방 안에서 독백하며 말했다. 아버지, 당신의 죽음. 혜라. 그 여자에게 평생 당신은 도움이 안 되는 여자였어요. 결국 당신을 이렇게 만든 것도 그 여자입니다. 정원이 주먹을 꽉 쥐며 말했다. 선친의 원수. 내 친모라는 사실조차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혜라. 당신에게 복수하겠습니다. 당신이 빼앗아간 모든 것을 되찾을 때까지 당신을 짓밟겠습니다. 정원이 혜라에게 차갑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제가 세훈 씨와 결혼한 이유? 바로 당신에게 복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세훈이 정원을 붙잡으며 울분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나 돌아버리는 거 보고 싶습니까? 내가 당신한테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알면서. 혜라가 눈빛이 사납게 변하며 말했다. 좋아. 너희들의 복수가 시작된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수아, 내 딸을 더 강하게 키우겠다. 정원이 결연하게 말했다. 혜라, 당신의 그 욕망 덩어리, 내가 반드시 죗값 치르게 하겠습니다. 당신의 파멸을 내 눈으로 직접 볼 겁니다.